몇 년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누린 한국의 컨텐츠들을 따라하기 바쁜 중국. 중국의 이런 표절들은 한두 작품에 그치지 않고 한국의 인기 예능이 등장할 때마다 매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예능들은 한국의 예능들을 그대로 카피했음에도 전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중국의 표절 예능들은 한국 예능의 겉모습만 카피했을 뿐 섬세한 제작 프로세스까지는 표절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중국의 인기 표절 예능 중 크게 망신을 당하며 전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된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한 중국의 예능은 바로 한국 삼시세끼를 그대로 표절한 향왕적생활입니다. 향왕적생활은 제작에서 여러 가지 황당한 조작들이 밝혀지며 전 세계 네티즌들의 웃음벨이 되었는데요. 과연 향왕적생활에는 어떤 황당한 조작 장면들이 등장했을까요?
오놀라워라.
향왕적생활은 한국을 표절한 만큼 농사를 짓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조작을 의심하게 만든 정황들이 여러 곳에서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이번 시즌에서는 출연자들이 대나무 죽순을 캐러 나가게 되었습니다. 촬영 당시에는 비가 왔었고 출연자들은 우비와 농기구를 챙겨 대나무 밭으로 출발했습니다. 대나무 밭에 도착한 이들은 마침내 굵은 죽순을 발견하게 되었고 챙겨온 도구로 살살 죽순을 캐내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이들은 죽순을 캐내는데 성공하게 되는데요. 또 다른 출연자들 역시 다른 곳에서 죽순을 캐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황당한 사건은 여기서 벌어지게 되는데요. 죽순을 캐려고 괭이같이 생긴 도구로 땅을 몇 번 내리치며 긁자 쇠와 나무가 너무도 힘없이 분리돼버린 것이었죠. 이에 죽순을 캐던 출연자들은 허탈한 표정과 함께 웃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어 다음 장면에서는 또 망가져서라는 출연자들의 말과 함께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향왕적생활 시즌투 당시에도 이렇게 농기구가 망가지는 비슷한 일이 있던 것인데요. 이때는 땅을 파던 괭이에 나무와 쇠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아예 나무가 부러져 버린 것이었죠. 이런 상황에 이 장면들은 방송의 재미를 위해 일부러 조작을 했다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들이 조작을 한 여러 가지 정황들이 곳곳에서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망가진 괭이의 끝 부분이 클로즈업된 장면을 보면 나무와 쇠가 너무도 허술하게 끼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자 출연자의 행동을 보면 일부러 쇠와 나무를 분리시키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쇠와 나무 부분을 일부러 분리시키려는 듯 땅에 내리찍은 후 쇠 부분을 땅에 걸치고 나무 손잡이를 잡아당긴 듯한 행동을 한 것이었죠. 그리고 시즌투에서 부러진 괭이 손잡이 부분 역시 저렇게 힘없이 쪼개지는 나무는 일반적으로 농기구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제작진들의 조작에 대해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네티즌들의 의심 속에서도 방송에서 이상한 장면은 계속되었습니다.
출연자는 괭이를 교체해 다시 작업을 이어갔지만 어쩐 일인지 이 출연자가 손에 괭이를 들고 땅을 파기만 하면 계속해서 괭이가 부서져 나갔습니다. 두 번째 괭이 역시 힘없이 쇠와 나무가 분리되었고 세 번째 괭이로 교체해 땅을 파기 시작할 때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에 여자 출연자 역시 이거 세 번째예요라며 허탈한 웃음을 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동시에 다른 출연자들에게도 나타났는데요. 좀 더 짧은 모양의 농기구를 들고 있던 두 남자 출연자들 중 유독 한 남성이 열심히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성이 든 농기구 역시 땅을 몇 번 내리쳤을 뿐인데 황당하게 너무 쉽게 분리되고야 말았는데요. 이 남성 역시 또 망가졌어 라며 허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들은 모두 다 부러졌다며 서둘러 죽순 캐기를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장면 역시 땅을 살살 내리쳤을 뿐인데 마치 유리로 만든 듯 힘없이 망가지는 농기구들을 보며 조작 정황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농기구가 연속해서 세 번 이상 망가지는 상황은 일반적으로 일어나기 힘든 상황인데 유독 방송에서 이런 장면이 등장한 것은 억지 에피소드로 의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에 중국 언론 역시 의심을 하는 듯한 반응을 보여 중국 내에서도 크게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이 쇼의 마지막 에피소드에서도 그 도구는 여전히 고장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하이라이트를 만들기 위해 의도적으로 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방송 후의 논란은 제작진이 예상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라며 향왕적생활 제작진이 너무 억지를 부렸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향왕적생활의 두 번째 조작 장면들. 이번에는 출연자들이 나무를 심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심을 나무를 오토바이 짐칸에 가득 싣고 밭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출연자들은 한 명씩 묘목을 가지고 미리 파놓은 구덩이로 향했습니다. 이들은 묘목을 구덩이에 넣고 삽으로 흙을 파묻기 시작하는데요. 어설픈 실력으로 흙을 퍼서 묘목의 뿌리를 덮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땅이 다져지도록 흙을 밟고 나서 나무 한 그루 심기가 완료되었는데요. 그런데 잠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들이 그동안 한 것은 겨우 힘겹게 나무 한 그루만을 심었을 뿐인데 오토바이 짐칸에 가득 싣고 온 나무 묘목들이 갑자기 사라져 있던 것이었죠. 이에 방송 촬영을 위해 억지로 나무 한 그루만 심었고 나머지 나무들은 스태프들이 처리했다는 조작설이 나올 수밖에 없던 것인데요. 이에 중국 언론은 이번 역시 의심의 눈초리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처음 두 번의 나무 심기 행사에서 출연자들이 복숭아나무를 많이 얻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처음 방영되었을 때 일부 사람들은 그들이 파는 얕은 구덩이와 나무 사이의 좁은 간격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뒤쪽으로는 쓰러진 복숭아나무 몇 그루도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몇몇 사람들이 가짜로 나무 심기를 했습니다라며 이들이 나무 심는 장면에 대한 조작설이 거의 확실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향왕적 생활에 등장한 세 번째 조작 장면들. 향왕적 생활 출연자들은 생닭을 가지고 캠핑에서 많이 하는 요리 중 하나인 비어치킨과 비슷한 요리에 도전했습니다. 이들은 맥주캔 없이 생닭을 세웠고 밑에 은박지를 깔고 철로 된 양동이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정성스레 양동이 옆에 벽돌을 쌓고 주위로 흙을 덮어 고정했는데요. 얇은 나뭇가지와 마른 나무잎을 덮어 불을 붙였습니다. 불은 금세 크게 타올랐지만 그리 오래가지는 못했는데요. 잠시 후 양동이 위에만 불이 살아남아 있었고 아래쪽에 있는 불은 거의 꺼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잠시 후 한 번 더 불을 피운 뒤 드디어 닭을 꺼내게 되는데요. 이 장면 역시 뭔가 이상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닭은 까맣게 타 있었지만 그에 반해 다른 은박지를 비롯한 다른 것들은 너무 타지 않은 멀쩡한 상태였기 때문인데요. 이들이 처음 양동이를 덮을 때 은박지를 보면 펼쳐진 상태로 덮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닭 요리가 완성된 후에 은박지를 보면 은박지가 손으로 뭉친 것처럼 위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닭이 거의 탈 만큼 뜨거운 상태였지만 출연자는 얇은 목장 간만을 끼고 닭에 껴놓은 뜨거운 쇠봉을 잡았을 때 너무도 평온한 상태였는데요. 출연자들의 어설픈 요리 실력으로 닭을 태운 에피소드는 예능 방송에서 종종 등장하는 단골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이번 역시 의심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